먼저 중대 발표에 앞서서 문동혁 씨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동혁 씨 나와주세요. 중대 발표는 뭐냐면 브로콜리 너마저의 정식 멤버로 문동혁 씨를 영입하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 네, 소감을 준비해 오셨다고요?
4일차 되니까 이게 종이가 많네요. 네, 우선 브로콜리 너마저 멤버분들께서 제 가치를 인정해 주셨고 진실된 마음으로 다가와 주셔서 좋은 대우를 받은 거에 대한 믿음을 꼭 보답하고 싶은 마음입니다. 저에 대한 새로운 도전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브로콜리 너마저가 정말 좋은 성적을 좋은 노래를 낼 수 있게끔 제가 여러 방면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멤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타 팀에 있을 때 브로콜리 팬분들의 열렬한 응원을 아직 잊지 못하고 참 보면서 대단하다고 느꼈는데 그 응원을 제가 받을 수 있게 되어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말보다는 실력으로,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팬분들이 보내주시는 함성에 부끄럽지 않은 선수가 좀 멤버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4집 앨범을 발매하기에 앞서서 좋은 음악을 들려드리고 싶다 그런 포부는 늘 있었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국 대중음악상을 받고 싶다 그런 목표보다는 정말 좋은 음악을 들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단주님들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